안녕하세요. 바보박스 채널의 박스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월간 되돌아보기 8월 소식이 있어 가져와 봤는데요. 4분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포켓몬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와 샤이닝 펄인데요. 보다 개선된 중국 지역의 탐험을 체험하고 지하에서 열리는 슈퍼 콘테스트 쇼에서 우승을 노려보세요. 그리고 함께 걸어다닐 포켓몬 친구도 고를 수 있어요. 두 게임 모두 2021년 11월 19일 라이트 스페셜 에디션으로 출시됩니다. 두 번째 소식, 포켓몬 전설 아르세우스인데요. 은하원정대의 일원으로 해수의 지역으로 알려졌던 옛날 신호 지역에서 이야기가 진행된다고 하네요. 팀 트레이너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포케덱스를 끝내고 흥미로운 캐릭터를 만나며 순위를 올리는 임무를 맡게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소식, 메트로이드 드레드. 새로운 능력과 새로운 보스, 신비한 적의 모습을 유튜브에 새로 공개한 트레일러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리오 골프 슈퍼러시와 포켓몬 스냅의 무료 업데이트 소식이 있어요. 마리오 골프는 새로운 몽크시티에서 온라인 플레이를 위한 새로운 랭크 매치 모드가 제공된대요. 포켓몬 스냅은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탐험할 수 있는 3개의 새로운 장소가 추가되었다는데요. 만날 수 있는 포켓몬 친구도 무려 20마리나 추가되었대요. 새로운 만남을 기대할게요. 이번에는 닌텐도 모바일 소식입니다. 파이어 엠블렘 히어로즈에 관한 소식인데요. 팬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로 가장 인기가 많을 영웅을 투표해서 레전드 에디션 의상으로 출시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닌텐도 ARFX가 제공하는 스냅 사진을 통해서 캐릭터와 재미있는 사진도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모션을 지원하고 있으니 재미로 촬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드라갈리아 로스트인데요. 알베리아의 기사단 이벤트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기간은 8월 26일부터 9월 9일입니다. 그리고 드라갈리아 로스트 챕터 21은 두 개로 나뉘어 진행 중이며 2부는 9월 21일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리오 카트 투어는 9월 7일까지 계속되는 코믹 투어를 통해 빗자루 카트, 고스트 밸리 1 리믹스 버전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닌텐도 모바일 게임 소식 세 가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인디월드 프레젠테이션입니다. 공식 유튜브를 통해 쇼벨나이트 포켓 던전, 파, 론세일즈, 메탈슬러그 등 다양한 게임을 살펴보실 수 있으며 이스트워드가 2011년 9월 16일 콘솔 독점으로 출시 예정입니다. 물론 데모 버전을 통해 게임을 체험해볼 수도 있사오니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일부 게임은 9월로 출시가 미뤄진 것도 일부 있으니 8월과 9월 사이에 출시를 기다리시는 분은 일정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닌텐도 월간 되돌아보기 8월 바보박스 채널의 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